아니 그냥 태경이 뒤로 오라.
구름 위에서 구름을 더 다운할 수 있을까요? 어, 네, 너무 좋아요. 네, 그냥 갑자기 카메라에 사라졌으면 좋겠어요.
아.
큐, 붐, and 탁, and 타다닥, 티, 붐, and 타다닥. 저기
왜 안 맞지?
아, 준영이가 이게 다리가 길어서 마, 많이 오네.
보이는
그럼 내가 우리가 많이 갈까?
이게 보폭이 달라서 그런 거야. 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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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영이가 다리가 길어서 커.
이게 너무 많이 길어서. 근데 짧게 쓰면 이상해. 아, 저희가 많이 갈게요. 저희가 많이 갈게요.
우리가 많이 가야 될 거야.
우린 점프하면 되니까 괜찮아.
다리가 길어가지고.
네, 어, 어, 아니요. 네, 네,
오,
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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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준영이 진짜 크다.
해봅시다.
네.
저희 줄 바로 여기 Cloud nine. 네, 뭔가 이렇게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줄 바로 여기 Cloud nine.
왜, 왜, 왜? 뭐가 문제지?
오, 거기 너무 멀어서.
줄 바로 여기 Cloud.
제가 이렇게 숙이면
네. 빛나죠. 줄 바로 여기 Cloud nine.
괜찮은 것 같아요.
미끄러져.
완벽한 바퀴벌레.
바퀴벌레 같았나요?
네, 완전. 네, 그래서 이렇게
멀뚱멀뚱 나오는 느낌이거든.
윙크 한번 해줘. 머리 한번 쓸어주고.
그런 느낌 말고 뭔가 이렇게 쓱 가는 느낌 말고.
옆에 보면서 맞추려고 들어가. 네, 감사합니다.
진영이가 뭐.
괜찮죠?
왜 왜?
아니, 은기 형이 카메라 대고 보내는 게 너무 귀엽잖아요.
어, 네, 그러니까 이렇게 막 롱롱 이런 거 안 해도 되고 하늘 위 원한다면 어디든 N 너를 보러 갈까요? 못할 것 같아요. 네. 하고 다 빼두고 눈, 는, 뭐 프리로 하시고 이때 같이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나나나나 에나 찹 나라나라나 에나 찹 에나 찹 찹 뒤로 날아갈게 이제요. 그 아 너만을 위한 한 발 또 이제 또 뭉쳐있는 나가 두루.
아니, I can부터 볼까요, 일단?
네. And a one, two, three, four. 아홉 번째 커다란 두루 Cloud nine 딴딴딴.
어, 어, 맞아. 그 왕자님 그거 똑같이 아, 유명하던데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제가 찍을게요. 우리 태영이. 우리 태영이랑 안무 선생님입니다. 태영이는 엄청난 안무에도 깐깐한 디테일을 자랑하고 있죠. 디테일 하나에도 정말 깐깐하게 맞추려고 노력 중입니다. 그리고 우리 멤버들, 우리 사랑하는 우리 멤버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마스입니다.
유리.
다니입니다.
<laughs> 저희가 분량을 사수하기 위해서 유리와 다니가 출동했습니다.
오늘이 마지막 연습입니다.
오늘이 마지막인가요?
네, 은밀해서 마지막.
오늘이 마지막인가요?
은밀해서 마지막입니다.
음... 우리 막내. 저희 팀 막내예요. 마스 막내. 우리 다니가 스물한 살이죠?
저 올해요?
네.
네, 스물한 살입니다.
네, 다니가 스물한 살, 제가 스물네 살.
네.
저는 나이를 거꾸로 먹고 있고요.
저 찍어주세요.
<laughs>
찍어주세요.
저희 팀
다 또 이제 지안 레이는 네, 유닛 활동이 또 있기 때문에 지금 연습 중인 것 같아요.
비주얼인 지안과 레이입니다. 아, 아, 유닛 활동.
네.
둘이 잘할 수 있을까요?
둘이요? 어, 제가 감히 말씀을 드려보자면 둘이 케미가 아주 좋아요.
<laughs> 저희 둘의 케미는요?
저희 둘이요? 아, 좀 분발하셔야 돼요.
아, 저희 둘은 좀 분발해야 돼?
네.
제가요?
네네.
아, 제가 분발하는 거. 아, 다니 씨는?
네네. 저는 지금 이미 노력을 할 만큼
아, 노력을 할 만큼 했다. 제가 빵도 만들어드리고 우리 다니 밥 먹으라고.
아, 네. 조금 더 노력을 보이셔야 돼요.
아, 조금 더 노력을 해야 된다. <laughs> 오케이.
그래서 그냥 흘려 넘어주시면 돼요.
우리 레이 안녕.
Hello everyone.
레이 씨, 다음 주면은 뮤직비디오 촬영인데 어떠세요, 기분이?
네?
혜린 팀장 팀장님 만났어요?
뮤직비디오를 태어나서 한 번쯤은 찍어보고 싶었는데 이 드라마로 꿈을 이루게.
네. 어, 저희 아이돌 오 년 차잖아요, 레이 씨.
형 말고 혜린 팀장님 보고 싶어요.
저요?
네.
아, 맞다.
<laughs> 제가 오 년 차 그 뮤직비디오 많이 찍어, 아, 늘 가, 새로 초심으로, 아, 늘 초심으로 찍겠다.
아, 저 오 년 차. 네, 오 년 차. 오늘도 늘 하던 대로 열심히 연습하고 늘 하던 대로 뮤직비디오 잘 찍어야죠.
오케이. 거의 뭐 레이는 비주얼로 압도적으로 그냥 죽이던데요, 아주?
무슨 소리야?
<laughs> 율캠. 다니씨, 이제 다음 주면 뮤직비디오 촬영인데 소감이 어떠신가요?
네. 네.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그 영혼 좀 담아서 얘기해주세요.
아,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왜냐면 저 혼자 찍어봤고 저도 또 팀 생활을 해봤지만 또 새로운 팀이 꾸려져서 이렇게 뮤비를 찍는 거라.
<laughs> 오, 네. 네. 어, 어, 저희가 새로운 팀인가요?
어, 저희 새로운 팀이죠.
아, 마스가 새로운 팀이었군요.
네.
저희 오 년차 아이돌 아닌가요?
아, 맞아, 맞아. 다시, 다시.
다니씨. <laughs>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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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엔지, 엔지, 엔지. 안녕하세요, 다니씨.
네, 우리가 새로운 앨범을 이렇게 준비하는 게 너무 설레고요.
네. 오.
굉장히 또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 저희 또 되게 열심히 준비하고 있거든요.
아, 네. 얼마나 열심히 준비하고 계시죠? 오, 저 땀을 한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려야겠어요.
아, 땀은 조금 부담스럽고 저희 되게 열심히 지금
와, 저 옆에, 와, 우리 다니 옆에 한번 옆, 옆에 한번 더 보여주세요. 이야, 크, 이게 조각이다.
이렇게 열심히.
손을 모아서 다니 씨가 마스 하면은 저희 같이 화이팅을 하죠.
네.
자, 둘, 셋.
마스 화이팅!
화이팅! <laughs> 저만 두고 멤버들은 다 떠났습니다. 율캠은 계속됩니다, 여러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술까이, <laughs> 서위까이 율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럼 안녕. <laughs>
근데 얘가 여기 가면 여기 약간 좀 어, 가라고 멀어서. 네, 갈게요. 네.
예.
센터 한 번만 맞춰주시겠어요?
빨리 해 지금.
스탠바이.
지금 분량 따야지. 분량 뭐 하는 거야?
시작했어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실패.
자, 스탠바이.
존재한 것 같아요. 흥분하셔서 앞으로 엄청 나와서 힘든 것 같거든요.
맞아요.
조금 침착하셨으면 좋겠어요. 이때 다들 이때 살짝 다들 힘듦과 동시에 끝난다는 생각이 확 나거든요.
너무
그래서 네, 조금만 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눌러봤어요.
네, 카메라, 카메라 리더님.